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모레 일요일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강원 영서와 충청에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이맘때 늦가을 날씨를 보이며 일교차가 다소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공기질도 전국이 쾌적하겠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 서울과 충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그 밖에 전국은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사 도, 세종 일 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서울 십육 도, 세종 십오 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사 도, 낮 기온은 전주 십칠 도, 대구 십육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강릉의 아침 기온 육 도, 낮 기온은 십오 도 보이겠습니다. 내일 해상의 하늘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휴일 중부에 비가 그친 뒤로는 날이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 일부 서해안엔 눈까지 내리며 영하권 추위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아직 운전면허 적성검사나 갱신을 하지 않은 분들 많으시죠? 올해도 연말에 신청자가 몰릴 것으로 보여 이달 안으로 갱신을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안전운전 통합민원 누리집을 방문하시면 대기 없이 곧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해 갱신 기간을 놓치면 과태료가 발생하니까요. 주말 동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티비 대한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